말씀은 열왕기상 칠 장 사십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히람이 또 물두멍과 부삽과 대접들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전에 모든 일을 마쳤으니
또 기둥 둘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돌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를 가리는 그물들과
또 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바 매 그물에 두 줄씩으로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게 한 석류 사백 개와
또 열 개의 받침대와 받침대 위에 열 개의 물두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에 소 열두 마리와
솥과 부삽과 대접들이라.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이 모든 것을 금단 놋으로 만드니라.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사르단 사이에 차진 흙에 그것들을 부어 내었더라.
기구가 심히 많으므로 솔로몬이 다 달아보지 아니하고 두었으니 그 놋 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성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단과 진설병의 금상과
내소 앞에 좌우로 다섯씩 둘 금속 등잔대며 또 금솥과 등잔과 불집게며
또 정금 대접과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을 옮기는 그릇이며 또 내소 곧 지성소 문의 돌쩌귀와 성전 곧 외소 문의 금 돌쩌귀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치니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 곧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 본관에 두었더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방금 읽은 본문은 성전의 그 외 기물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성소 안에 있는 기물들을 살펴보며 그것들의 구속사적 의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팔 절 사십구 절입니다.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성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금, 곧 금단과 진설병의 금상과 내소 앞에 좌우로 다섯씩 둘 정금 등대며 또 금꽃과 등장과 불집게며. 성소에는 총 세 개의 중요한 기물이 있습니다. 성소 오른쪽에 있는 금상 곧 진설병상과 정금 등대와 그리고 분향단입니다. 모세가 지은 성막에서는 성소 왼편에 일곱 개의 등장을 가진 이 정금 등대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 성전에는 좌우에 다섯씩 총 열 개의 정금 등대를 비치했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진설병 금상이 갖는 구속사적 의미는 무엇일까요?
지난 새벽에 설명했듯이 성소의 모든 기명들은 출애굽 여정과 그 맥을 같이 한다고 했습니다. 성전의, 성전이 뜰과 성소 그리고 지성소 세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듯이 출애굽 여정 또한 마찬가지지요. 애굽과 광야 그리고 지성소로 모방, 모형된 약속의 땅 가나안입니다. 먼저 성전 뜰에 있는 두 기명 번제단과 물두멍은 유월절 제사와 홍해도하를 모형한다고 했습니다. 성전 뜰을 지나서 성소에 들어서는 입구에 서 있는 것이 두 기둥인 야긴과 보아스입니다. 이것은 광야 사십 년 이스라엘과 함께했던 구름기둥과 불기둥 곧 두 언약인 율법과 이 진리라고 했지요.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기둥을 지나 성소에 들어가서 오른쪽에 있는 것이 정금으로 된 진설병 떡상입니다. 성소는 출애굽 여정에서 광야를 말하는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들어가서 맞닥뜨리게 되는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애굽에서 가지고 온 식량의 고갈입니다. 그들이 급하게 나오느라 발효되지 않은 이 반죽을 보자기에 싸서 가지고 나왔지요. 그들이 뭐 전쟁용 이 뭐 비상식량을 예비한 것도 아닐 텐데 그들이 가지고 온 식량이 얼마나 가겠습니까? 얼마 되지 않아 양식이 떨어지, 떨어지게 됩니다. 양식이 떨어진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내린 양식이 바로 만나입니다. 바로 이 만나를 모형하는 양식 곧 떡이 진설병 금상에 있는 그 진설병 상이지요. 이 진설병 상 위에는 이스라엘 열두 아들을 상징하는 열두 개의 떡이 상시 올려져 있었습니다. 물론 이 떡은 생명의 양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예표하는 것이지요. 요한복음 육 장 오십일 절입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계속해서 오십사 절 오십오 절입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살과 피는 궁극적으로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것입니다. 결국 광야의 만나의 모형이 바로 성전의 떡상이고 그 떡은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예표하며 그 살과 피는 곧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곧 진리를 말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이 만나를 먹고도 죽었습니다. 왜일까요?
백성들이 만나를 보고 뭐라고 했습니까? 만나라는 뜻이 뭐죠? 이 경상도 말로 하면은 이게 먹고 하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만나를 먹으면서도 이게 먹고 하며 그 의미를 모르고 먹었다는 뜻입니다. 하늘 양식을, 하늘 양식인 이 만나를 겉으로만, 곧 율법으로만 먹었다는 말이지요. 마치 율법을 겉으로만 지킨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다 지키고도 결국에는 생명의 떡 대신 예수님을 배척하고 죽었듯이 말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이러한 성경의 역사는 사천 년 전 이스라엘에만 있었던 역사가 아니라는 사실이지요. 바로 오늘을 사는 지금 구원 얻은 성도들 속에서 현재형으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그러기에 성경은 진리인 것이지요. 우리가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공부하고 실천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그 큰 일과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을 알지 못하고 이런 아들을 찾는 아버지의 비유에 나오는 큰아들처럼 산다면 그것이 바로 만나를 먹고 죽은 조상과 같은 것입니다. 이게 먹고 하면서 말이지요. 만나를 먹고 내 배부름에만 관심이 있, 있습니까? 아니면 만나를 통해 우리가 매일 하나님 말씀을 통해 하나님으로 배부르고 있습니까? 말씀을 들으며 어떻게 하면 내가 복받고 성공할까에만 관심이 있습니까? 아니면 나를 위해 행하신 그분의 일에 감격하고 그분의 은혜에, 그분의 행하신 그 일에 감사하고 있습니까? 두 번째 성소에 있는 기명이 이 정금 등대입니다. 모세가 지은 성막에는 일곱 촛대를 가진 등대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에 비해 솔로몬이 지은 성전에는 열 개의 정금 등대가 있었지요. 그렇다면 성막에 비해 왜 이렇게 등대가 많은 것일까요? 단순히 성막에 비해 솔로몬 성전의 규모가 두 배로 컸기 때문에 더 많은 등대가 필요했을까요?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요. 아니면 솔로몬이 성소를 더 화려하고 웅장하게 짓다 보니 그랬을까요? 물론 그것도 가능하겠지요. 그렇지만 성경을 조금만 더 영적으로 그리고 구속사로 보면 분명 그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솔로몬은 그 이름으로도 알 수 있듯이 평강의 왕, 곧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적으로 예표하는 인물입니다. 성소의 정금 등대는 떡상을 비추고 분향단을 비추는 역할을 하는 이 성령을 상징하는 것이 이 순금 등대입니다.
떡은 말씀을, 그리고 분향단은 기도를 상징하지요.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인봉되었던 하나님의 말씀이 환하게 열려지는 것을 말하는 것이요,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기도의 문이 열렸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뭡니까? 성막에는 하나의 등대가 있었다면 솔로몬 성전에는 열 개가 있습니다. 열 개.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의 뜻과 모든 것이 열렸음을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성령의 빛으로 말미암아 율법의 말씀이 진리로 깨달아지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되었기에 성령의 역사가 없이는 이 알 수가 없는 것이 이 두루마리가 어떻게 보면은 인봉되었던 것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인봉되었던 두루마리가 다 열리는 이야기, 그 이야기가 뭔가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말미암아 다 구약의 예언들이 다 풀어지면서 예수 안에서 성취되어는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나는 지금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가, 아니면은 여전히 내 육신의 생각으로 하는가 말이지요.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거받기 때문에 일이 아닌 관계 중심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관계 중심. 그런데 육신의 생각으로 이끌리는 사람은 종의 영을 쫓아 일에 매여 있다는 사실이지요. 그렇다고 교회 일 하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지금 아들로서 일하고 있는가, 아니면은 종으로서 일하고 있는가 한 말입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모든 것이 자기의 것이기에 무엇을 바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 자체가 기쁘고 감사하고 은혜 안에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이 새벽에 나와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 자체가 은혜요 감사인 것입니다. 내가 잠을 줄이고 이 새벽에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기도했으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늘 복 주셔야 하는 이런 어떤 자꾸 뭔가 내가 한 거에 대해서 그걸 자꾸 대가를 바라는 이런 쪽으로 한다면 여전히 우리는 성령의 인도함 받는 삶이 아니라 종의 영으로 일하고 있는 것과 같은 것이지요. 여전히 율법 아래서 종노릇하고 있는 것 말입니다. 성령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계속해서 증거해 줍니다. 그래서 성경을 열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성령은 하나님이 행하신 그 일을 보여주는 겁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성공할까? 내가 어떻게 하면 이것이 아니라 성경 육십육 권이 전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행하신 그 놀라운 일, 복음, 그 일이 우리를 살리게 하고 그 일이 우리를 복되게 하는 것이지 내가 무엇을 해서 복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성령은 그래서 이 열촛대의 이 성령은 환하게 비추며 하나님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볼수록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신 은혜만 남게 되는 것이지요. 내 속에 지금 성령의 빛을 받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있는가, 무엇으로 알 수 있는가 하면은 살면 살수록 믿음의 걸음을 걸으면 걸을수록 나는 간 곳 없고 내 속에 예수만 남고 하나님이 행하신 그 큰 일, 그 은혜만 남게 되는 것이 우리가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 겁니다. 제대로 가고 있는. 그러지 않고 반대로 가게 되면 어쩐 줄 압니까? 신앙의 연조가 많아지고 일을 많이 하면 할수록 내가 했던 것, 내가 무엇을 했던 것, 자기의 업적과 상만 내 속에 바벨탑처럼 쌓여지게 되는 겁니다. 그것은 결국에 한순간 다 무너지는 것이지요. 솔로몬은 성, 솔로몬은 성전의 기명들을 다 이렇게 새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새로 만들지 않은 성물이 하나 있지요. 그게 뭘까요? 바로 지성소에 있는 언약궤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는 새로 만들지 않고 모세가 광야에서 만들어 다윗이 이 다윗 장막에 옮겨놓은 그것을 솔로몬 성전 지성소에 그대로 안치합니다. 이것은 언약의 불변성을 말해주는 것이지요. 구약 다르고 신약 다른 게 아닙니다. 구약 하나님의 말씀, 구약도 하나님의 말씀이고 신약도 하나님의 말씀이고 율법도 하나님의 말씀이고 진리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율법이 중간에 멈춰서 율법으로만 있으면은 그것은 저주요. 우리를 하나님께 고소하고 고발하고 우리를 참소하는 우리의 죄를 드러내잖아요. 그 자체가 머물러 있으면은 그것이 마귀가 되는 겁니다.
말씀이 마귀가 되는 거예요. 말씀이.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듣고 거기에 딱 머물러 있으니 예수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 아비는 바로 마귀다 그러잖아요. 거기에 머물러 있으면은. 그런데 거기에 머물지 않고 율법을 통해 내 죄가 드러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그것이 덮여질 때 완성이 되는 겁니다. 완성이 돼요. 안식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우리가 창세기 일 장 그림으로 말하면 육 일 동안 일하고 거기에 계속 안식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육에 머물러 있으면 뭐가 됩니까? 계속해서 육, 육, 육 짐승의 표가 되고 마귀에게 속하는 거기에 머물러 있는 겁니다. <laughs> 뭐 육육육이 뭐 바코드다 뭐 베리츠 그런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육육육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은혜를 맛보자 죄가 드러난 상태로 그 상태로 계속 머물러 있으면 은혜 아래로 들어가지 않고 거기에 머무르며 자기가 하나님 노릇 내 율법의 의로 구원 얻은 것처럼 내 의 자랑하고 있으면 그 자체가 육에 영원히 머무르는 것이죠. 안식하지 못하는, 안식하지 못하고 뭡니까, 지옥에서 막 소금치듯 하듯 안식하지 못하는 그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육으로 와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딱 들어가는 순간 안식하며 율법은 이제는 우리를 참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예수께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 되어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모든 것이 완성되어지는 겁니다. 우리 삶을 보십시오. 우리 삶 가운데 혹시 아직도 율법의 의에 매여 내 속에 은혜가 아닌 내가 쌓은 그것만 지금 쌓고 있지는 않은지 말이지요. 솔로몬 성전에는 열 개의 등잔 밝은 빛이 비쳤어요. 예수가 오심으로 이제는 더 이상 변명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생명의 떡이 되시고 성전의 등잔이 되시는 이 성령의 인도를 받음으로 여러분의 모든 삶의 현장에서 나를 향한 그분의 사랑을 맛보고 이제는 은혜 아래 거함으로 오늘도 우리의 이 믿음의 발걸음이 애굽으로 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로 성큼 한 발 다가서는 이런 믿음의 진일보가 있는 이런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셔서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위해 행하신 주님의 이 놀라운 일들에 눈이 열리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더 이상 옛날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욕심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나를 벗어버리고 두 팔 벌려 우리를 기다리시는, 맡고 계시는 주님의 품에 안겨 안식할 수 있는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며 내가 하나님의 양자가 된 이 은혜를 아버지 하나님 누릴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간구할 때마다 주님, 종으로서 부르짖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아들로서 아바 아버지라 부르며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이 새벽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